네, 안녕하세요. 경제연구소 퀀텀 소장입니다. 자, 지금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결과를 기준으로 돈을 움직이고 있어요. 자, 말이 아니라 실적이 중요하고요. 기대가 아니라 검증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이제 주식시장은 실적으로 증명된 종목만 살아남겠죠. 가치주, 그냥 싼 주식이 아니라 진짜로 돈 벌어주는 기업에 자금이 몰립니다. 하반기 이 시장의 주도주는 지금 실적에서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죠? 지금부터 함께 보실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 마지막에 중요한 이야기 넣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잘 해주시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정말 잘 아시겠지만 이 자본주의 시스템의 구조라는 게 있어요. 이 자본주의 사회는 노력보다 자본이 승리하는 시스템이죠. 근로소득은 세금 맞고, 월급은 제자리고, 근데 금융소득은 어떤가요? 세금도 덜 맞고 돈이 돈을 불려주는 재주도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내가 땀 흘려 일한 만큼 벌 수 있다. 이런 시대는 끝났다는 겁니다. 자, 이제는 어떻게 돈이 벌리냐면요. 시간을 들여서 열심히 노동을 한 사람이 아니라 돈을 움직인 흐름을 먼저 눈치챈 사람, 가치가 재편되는 순간을 미리 준비한 사람만이 돈을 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뉴스를 보고 이 차트를 보고 수급을 보는 이유도 단순히 정부 때문이 아니죠. 자, 이 흐름 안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느냐, 우리는 과연 기회를 읽고 있느냐, 이걸 보는 거죠. 자, 그런데 자본주의는 너무 냉정하죠. 너무 냉정한 이유는 미리 준비한 사람만이 이기는 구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같은 변곡점에서 반드시 질문을 해줘야 됩니다. 과연 이번에는 내가 먼저 들어갈 수 있을까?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뭘까? 이렇게요. 요즘은 모든 투자가 아니면 손해라고 하잖아요. 투자마저 정답을 아는 사람들끼리만 나눠 갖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아는 사람들끼리만 아는 그 내용 궁금하시죠? 일단 여러분, 이 투자라는 거는 단순히 수익률보다 생존 전략으로서 투자 방향을 더 깊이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혼자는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같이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주식시장은 어떤 흐름인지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외국인들은 국내 금융지주 미친 듯이 매수 중입니다. 화장품 섹터는 어떤가요? 2분기 실적 기대감이 있고요. 그리고 중국 수출 회복 신호가 켜졌죠. 자, 반도체는 어떤가요? 바닥 찍고 천천히 회복을 하고 있어요. 자, 바이오는 여전히 테마성 급등을 노리는 단기 트레이딩 흐름이 있고요. 수출 대형주 같은 경우는 엔화 약세 영향으로 환차익 수혜 가능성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는 변화의 완성 단계에 들어왔어요. 기존의 주도주는 고점 대비 하락을 그리고 있죠. 자, 그 빈자리를 새로운 섹터가 빠르게 채우는 흐름이 감지가 됩니다. 자, 최근에는 주도 섹터 내에서도 대장주가 무너지는 시점이 자주 나옵니다. 이거는 큰 시그널이겠죠? 기존의 질서가 끝났으니까 새로운 질서가 온다.
자, 그래서 실적 차트 수급 중 하나라도 의미 있는 변화가 있다면 지금은 그 변화에 올라탈 수 있는 마지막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금융지주와 화장품 섹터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지금은 가치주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말이 왜 나왔을까요? 지금 시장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딱 하나, 실적이에요. 지금 한국 시장도 방산이나 조선, 원전, 전력 섹터가 이미 피로감이 나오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전고점 돌파 실패, 그리고 뉴스가 나와도 무반응을 지금 일삼고 있죠. 그리고 외국인 기관 이탈이 일어나는 게 그 증거가 될 수가 있고요. 반면 금융지주하고 화장품, 이 부분은 조용히 수급이 붙고 실적의 기대가 커지는 구조예요. 이거는 단기 반등이 아니라 주도 섹터의 교체 조짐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분기 실적 시즌으로 해서 진짜 터질 기업이 어딘지를 미리 선점하는 게 관건이겠죠. 이따 제가 새로운 주도주가 과연 누구인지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고요. 일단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딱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새로운 정부의 출범과 함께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작년은 되게 부진했는데 지금은 좀 벗어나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이재명 정부도 부동산 대신에 이제 주식 투자를 장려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 관세 관련된 그런 악재들도 있었고, 각종 전쟁이라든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어요. 자, 여러 가지 불안전 요소들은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작년도하고 좀 다르게 대기하고 있는 매수세, 이 매수세가 확실히 강해졌다는 걸 좀 많이 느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코스피가 3200이라는 숫자를 보여주고 있고, 현재 이재명 정부에서 주가 부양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그 전에 일본도 비슷한 사례가 있긴 했었는데 우리나라랑 경제 규모라든가 인구의 차이가 있어서 똑같이 확 똑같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우리가 나중에 4천, 5천을 간다고 해도 종합주가지수가 2천에서 3천 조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어딜까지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앞으로 4천을 가든 5천을 가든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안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가는 주식만 갈 수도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 생각을 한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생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나중에 이미 올랐던 기업, 이미 고점을 찍은 기업에 대해서는 지금 고점에서 우리가 들어갈 것도 아니고 이런 부분들은 말할 필요가 없고요. 우리는 지금 고점을 이미 찍은 그런 주가, 그런 종목들을 보고서 아, 내가 저기서 샀어야 되는데 이런 말들은 이제는 필요가 없고 결과가 이미 나온 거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 다 쉬워 보여요. 근데 그거를 막상 해보라고 하면은 쉽지가 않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실적 시즌의 주도주가 다음 3개월, 이 다음 3개월의 수익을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 3개월에 한 번씩 오는 실적 시즌은 사실상 시장의 방향, 이 방향을 설정을 하는 거거든요.
특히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눌려있는 종목들은 실적 발표 이후에 급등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눈치만 보던 돈들이 이제 몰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실적 발표 3일 이내에 기관이나 수급이 연속적으로 들어오는 종목들이 있어요. 자, 그런 것들은 예외 없이 한 달 안에 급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흐름을 하루 단위로 추적을 해야지 수익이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은 잠시 우리 시청자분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간단히 전달하고 이어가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평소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왜 챙겨보세요? 남들보다 발빠르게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알고 싶으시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부자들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를 뜨겁게 달구던 원전 해체, 이 부분이 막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뉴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원전 해체 관련주는 뭘까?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뭐다? 돈이다 라고 하는 거죠. 이 돈이 되는 힌트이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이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그 이슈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라면 항상 이런 경제적 이슈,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걸 어떻게 돈으로 만드는지까지 생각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우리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나도 이제 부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한 번이라도 생각하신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그게 뭐냐? 근로소득으로 돈을 벌어서 저축하는 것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힘든 세상에 왔어요. 자, 그래서 돈이 돈을 벌어주는 금융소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매번 지나가는 이야기로만 듣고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운 좋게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에게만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돈이 돈을 벌어다주는 금융소득, 자본주의의 꽃이 뭐죠? 바로 주식입니다. 자, 여러분, 주식시장은 1년에 딱 4번 진짜 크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3개월에 한 번씩 발표되는 분기 실적 시즌, 발표 시즌이 있는데 지금은 2분기죠. 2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면 다음 분기 이 주도주, 다음 분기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 종목 하나를 찾았어요. 자, 이렇게 우진엔텍처럼, 자, 두산에너빌리티처럼 굉장히 크게 크게 큰 폭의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주식시장의 큰 손들이 매집이 끝나고 이렇게 막 상승을 시작하고 있는 이 초입 구간, 이 초입 구간 정말 중요하죠.
제가 뭐라 그랬죠? 큰 손들이 사고 있는 폭발적인 상승 바로 직전에 들어와 있는 구간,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 바로 매수하면 어떻다고요? 크게 수익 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러분 한 달 안에 이렇게 최소 3배 이상 초급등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이에요. 자, 이 기업이 진짜 실적도 좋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공개적인 영상에서 바로 알려드리진 못하지만, 이제는 나도 남들처럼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 다들 주식으로 수익 났다고 하는데 내 주위에는 없고 소문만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정말 이렇게 급등하기 전에 종목을 미리 알아서 준비하고 싶다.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번에도 저에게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원전해체 관련주, 대장주 가능성이 가장 높은 딱 한 종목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죠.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가는 얼마인지, 이 목표가는 얼마인지, 수익률 몇 퍼센트에 어떻게 매도를 하라고 하는지까지 아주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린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게 됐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제가 6월 초에 문자를 드리고 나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소개를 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무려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무려 3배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저도 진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이런 좋은 소식을 우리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어서 뿌듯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인내심도 있으시고 집중력도 있으신데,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인내심도 있으시고 집중력도 좋으신데 이 정도까지 보셨으면 진짜 이번 기회에 이번 정부에서도 어때요? 부동산보다 주식 투자를 장려하고 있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수익 났다는 주변 소식만 듣지 마시고 진짜 이제는 금융소득으로 큰 돈을 버실 자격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도 나는 돈 벌 자격이 있고 이제는 부자 될 자격이 있다, 이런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만 여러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010-6518-5019 번호로 저에게 부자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하나씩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이 뭔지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진짜 3주 안에 3배 이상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 진짜 저마저도 기대가 된다. 제가 정확히 3주 뒤에 이 종목명이 뭔지를 영상에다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 지금 저에게 이렇게 부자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한 달 뒤에 이 종목명이 뭔지 공개를 하고 나면 그때 가서 진짜 이렇게 미친 듯이 급등해 있는 이런 차트를 보시고 나서 그때 이 영상을 보고서 그냥 지나치지 말걸, 문자를 한번 보내볼걸, 그때 문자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가 내 통장에 찍혀 있을까라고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셔도 소용이 없어요. 지금이 딱 기회다. 첫 번째 기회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국장이 막 활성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 큰 돈을 움직이는 큰 손들, 세력들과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지금이 뭐라고요? 기회다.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잘 모르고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내가 잘 모르더라도 주식을 하시는 많은 분들이 주변에 계시잖아요. 저에게 문자 받아보시고 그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는데 주가가 올라갔다라고 하면 어깨 으쓱해지시겠죠? 아니면 나는 나이가 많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을 한번 사봐라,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한 종목이 나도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이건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오픈해놨죠? 010-6518-5019번으로 뭐라고 보내시라고요? 부자. 이렇게 두 글자 간단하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분들에게 똑같이 무료 추천해드린 것처럼 이 하반기를 주도하는 한 종목을 문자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셨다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없고요. 다시 한번 제 영상에 돌아와 주셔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어서 새로운 주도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이 금융지주사랑 화장품 섹터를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이게 왜냐면 금융지주사는 배당 시즌 진입을 하고요. 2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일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리고 PER, PBR 기준으로 해서 가치주 중에 외인 집중 매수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7월 15일 오늘 기준으로 해서 KB금융이라던가 하나금융, 신한지주 같은 종목들 주가 흐름을 보면은 외인들이 집중 매수하는 흐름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보자고 하면은 세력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겠죠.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섹터를 보자고 하면은 중국 소비 회복 신호가 있다고 했고요. 면세 채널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고 했고요. K-뷰티 브랜드가 재조명되고 있어요. 자, 실적은 작지만 PER 지금 re-rating 가능성이 일어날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제 3순위를 보면은 반도체라든가 바이오라든가 수출 대형주가 있어요.
자, 이거는 단기 이슈보다 글로벌 수출 회복과 환율 수혜를 받는 종목군이라서 중장기 실적 성장 기반이 좀 뚜렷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이 주도주라는 거는 장대 양봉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장대 양봉 이전에 여러분들 준비된 사람이 수익을 가져간다는 거죠. 그래서 첫 양봉이 나오면 거기는 절대 비중을 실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오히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 중에서도 이 양봉이 나올 때는 이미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의 익절 구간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진짜 투자자는 이걸 거꾸로 생각을 하겠죠. 지금은 그래서 비중을 조절하셔야 되는데 조금씩 분산 매수로 쌓아가는 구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자, 아까 제가 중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장대 양봉 이전에 꼭 우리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서 미리미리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 부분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예를 들어서 30, 40%나 갑자기 들어가시는 분들 있으세요. 자, 이런 분들은 나중에 만약에 이 주도주가 바뀌었을 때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조금씩 비중을 조절하면서 가져가라. 근데 그런 부분들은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니까 그 부분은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자, 분산 매수로 포지션을 구축을 하라고 하는 거. 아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부분이죠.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제 아셔야 되는 부분들은 이제 지키는 것의 중요성을 아셔야 돼요. 워렌 버핏이나 피터 린치가 했던 말 기억하시죠? 버는 것도 중요한데 지키는 게 훨씬 어렵다. 지금 시장도 그런 거죠. 자, 이미 수익 보신 분들은 절대 과욕 부리지 마시고 들어가시려는 분들은 겸손하게 신중하게 분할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시장 자체가 지금 판이 바뀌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비중 조절이라던가 종목 교체, 실적 중심 대응하셔가지고 앞으로도 이제 성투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조방원이라고 하죠. 방산, 조선, 원전 끝났다, 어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과거 이렇게 주도주였던 섹터들이 왜 힘이 점점 빠지고 있는지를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고점에서 따라붙는 실수가 있으시면 안 돼요. 이 세력은 지금 다음 섹터로 넘어가고 있는 중인데 이미 오른 사람들 보고 이제 고점 보고서 아, 나도 들어가야지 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은 미리미리 아까 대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싶은 섹터가 어딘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